전라남도가 칠 일 솔라시도 기업도시의 융복합 산업 구축을 위해 이조 원 규모의 민선 팔 기 첫 투자 유치 협약을 했습니다. 민선 팔 기 일 호 결재이자 공약인 첨단 전략산업 삼십조 원 투자 유치 달성으로 힘찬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이 사업은 주민소득 증대와 스마트 영농에 적합한 청년층 인구 유입은 물론 조성 예정인 유럽마을 등과 연계해 기업도시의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구복규 화순군수가 연일 소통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복규 군수가 취임 후 수평적 소통 문화 정착을 위해 매일 아침 군청 실과장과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으며 경직된 조직 문화 개선에 앞장서겠다는 게 구군수의 의도입니다. 구군수는 직원들이 군수를 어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며 보고할 사항이 있다면 팀장은 물론 일반 직원들도 군수실로 와서 보고하고 소통하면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신정훈 의원이 던킨과 배스킨라빈스의 나주배 활용 상생 제품 출시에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신정훈 의원은 강남역 던킨 라이브 매장에서 열린 이에스지 농가 상생 나주배 활용 제품 출시 행사에 참석하고 나주배 블라스트, 쿨라타는 행복 상생의 상징이라며 기업과 농가, 도시와 농촌, 지역과 지역을 이어주고 함께 성장시켜주는 효자 상품이 되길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동구는 지난 육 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중소기업 디엠씨 타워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이 제십칠 회 대한민국 환경대상에서 공공부문 스마트 그린시티 분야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다고 밝혔습니다. 동구는 이천이십 년 시무식을 통해 쓰레기 없는 마을 원년으로 선포하고 지난 이 년 동안 주민참여 정원, 자원순환마을 조성, 주민교육 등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다양한 환경혁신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전라남도 나주시가 민선 팔 기 윤병태 시장의 관광경제 활성화 분야 공약인 영산강 삼백 리 명품 자전거길을 조성을 위한 구간별 노면 재포장을 시작으로 첫 발을 뗐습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영산강 명품 삼백 리 명품 자전거길 조성을 영산강 유역 행정협의회 일곱 개 시군과 확대협의회 공동상생과제로 추진할 계획이라며 자전거 종합지원센터 구축 등 편의시설 마련으로 자전거 종주객 유치를 통한 지역 관광 경제 활성화를 도모해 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